오늘 아침에 내가 뉴스를 봤는데 최은순 그 장모죠?
네.
윤석열 대통령님의 장모가 최은순 맞죠? 그분이 1년밖에 형을 안 살았어요.
네.
그런데 여기서 가장 큰 거는 윤석열 대통령님이 뭐 탄핵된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어떻게 될 거예요?
네.
진짜 탄핵되나 이게?
자, 보세요. 무지한 제가 봤을 때도 지금 여당이 분열이 돼요. 여당이 분열이 되면서 이준석이 신당을 창당한답니다. 신당을 창단할지 안 할지 결정 난 건 아니지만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운대로 봤을 때 신당 창당이 될 거예요. 그러면 분열이 돼버리게 됐죠. 그러면 여권으로서의 힘을 되게 잃어버리게 돼요. 근데 김건희 특검은 또 들어가요. 김건희 특검이 들어감으로 해서 배우자의 특검이 들어간다는 거지. 그러면서 온갖 비리들이 다 나올 거 아닙니까? 다 나올 건데 이 다 나오는 것을 국민들이 그거를 봤을 적에 이 충격이라든지, 안 그래도 충격을 받고 있는 상태에서 경제는 무너지고 모든 것이 다 무너지고 있잖아요. 나라의 국위에 연관되고 모든 것이 다 무너졌어요. 근데 배우자의 특검에 들어가가지고 모든 것이 현란하게 밝혀지게 돼 있어. 밝혀지게 되면서 그러면은 그런 원성이 어디로 가겠어요? 일단은 그 원성, 국민들의 원성이 용산으로 쏠릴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탄핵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나를 지켜줄 여당도 힘을 잃어버리게 되고, 그리고 국민의 원성은 드러날 수밖에 없고. 그러니 누누이 제가 말씀드렸지만 내년이 정말 힘들다고. 올 중반기 넘어오면서부터 시작해서 국민에 대한 분노가 계속 계속 쌓이고 내년이 들어가게 되면 이 윤석열 정권이 정말 심판대에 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분명히 생길 겁니다. 내년 5월달 한번 보세요. 5월달 늦으면 7월달, 이 한여름 무더운 시기가, 이 무더운 시기가 윤석열 정권에 굉장히 어마어마한 큰 태산을 만난 것과 같을 거예요. 근데 그 태산이 나를 허락하지 않는데, 그러면은 산은요, 산이 허락해야지, 에베레스트 산도 산이 허락해야지 등반을 할 수 있다잖아요. 똑같아요. 그런 큰 태산을 만났을 적에는 산이 허락하지 않으면 그 산을 넘지를 못해요. 그 산이 어디겠습니까? 국민이겠죠. 네, 그래서 그 허락을 받지 못하는 이유 때문에 탄핵이 될 가능성이 되게 많습니다. 저는 된다고 보고 돼야 된다고 봅니다. 예, 지금 현재 경제라든지 하물며 소상공인 시장을 나가도요, 다들 정말 여기 보수의 밭이잖아요. 좋은 소리를 들은 적이 없어요.
울산에서?
울산에서도요.
아, 진짜?
그리고 부산의 손님들이 되게 많이 오거든요. 부산의 손님들 또한 울산보다 부산이 되게 강한데 부산이 더 강해요. 그런 부분들이. 근데 부산의 손님들 또한 정말 정말 이 정권에 대해서 좋은 소리를 들은 적이 없어요. 정말 너무너무 힘들다고 해요. 너무너무. 회사원 다니시는 분들은 회사 다니는 대로 세금이 너무 많아져서 힘들고, 또 자영업자라든지 개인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나름대로 너무 힘들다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이 원성이 이게 정말 바닥 민심이잖아요. 이 바닥 민심이 쌓이고 쌓여야지 되는데 쌓이지를 못하고 원성만 쌓이니까 어떡하겠어요. 탄핵이 돼서 누군가가 정말 어떤 사람이 되든 이걸 다시 역으로 제대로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제대로 이끌어주는 사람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일단 대한민국 국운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내년에는 정말 정말 시끄러운 끝에 더 시끄러운 데고 활화산이 폭발하는 시기고, 그래서 뭔가의 큰 변화의 바람이 부는 시기이기 때문에 국운 자체가 변화의 바람이 부는 시기입니다. 예. 그리고 인과응보라는 단어가 들어오고요. 결자해지 이런 단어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시기예요. 대한민국 자체가. 그래서 그런 사자성어의 단어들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저는 제가 봤을 때는 대한민국 국운 자체가 변화, 시기, 엄청나게 소용돌이, 활화산 폭발되면서 화산이 폭발하고 곧 죽을 것 같지만 어떻게 돼요? 그 지나간 자리에 또다시 식물들이 자라고 동물들이 찾아오죠. 예, 그런 시기가 되지 않을까, 그런 시기의 시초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예.
그 장모님은 왜 1년밖에 안 받았을까?
그거야 누구라도 알지 않을까요?
아, 난 대박인 것 같아요.
예, 누구라도 알지 않을까요? <laughs> 저만 아는 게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을 것 같은데요. 예, 또 나도 욕 들어먹겠다. <laughs>